이찬원, APEC 공연장에 울려 퍼진 그대를 사랑합니다. 단순한 공연이 아닌 문화 외교의 감동 드라마, 그리고 첫 소절, 그대를 사랑합니다. 이찬원의 맑고 깊은 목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우는 순간 백석홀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의 노래에 집중했고 그 감동은 곧 눈물로 번졌습니다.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몇몇 관객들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조용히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부른 명곡들은 이미 수차례 레전드 모델로 불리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무대에서의 감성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오랜 시간 갈고 닦은 그의 표현력과 진심 어린 감정 전달은 무대를 한층 더 빛나게 했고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마치 한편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섬세한 감성과 에너지는 공연장을 가득 채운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이번 APEC 공연에서 이찬원의 라이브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그의 표정과 몸짓 하나하나가 이야기를 전했고 관객들은 자연스레 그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한음 한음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으며 마치 마음을 열고 속삭이는 듯한 그 감성은 공연장 전체를 감동의 물결로 물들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섬세한 감성과 넘치는 에너지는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그의 목소리는 공간을 가득 채워 모든 이들이 숨죽이며 경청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악과 이야기가 조화를 이루는 그 순간, 관객들은 마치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경험했습니다. 공연장 곳곳에서는 감동의 탄성과 함께 눈물을 닦는 모습도 보였고 어린아이부터 노년층까지 세대를 뛰어넘는 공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 작품을 완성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감동의 순간이 되었으며 음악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해외에서 온 귀빈들 역시 이찬원의 무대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공연을 지켜본 한 대표단 관계자는 이 무대는 단순한 문화 행사가 아니라 외교 그 이상으로 사람들의 마음과 마음을 잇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고 평가하며 문화가 가진 힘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주요 언론은 이찬원의 무대가 아시아 전역의 심장을 울렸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공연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아시아 각국의 문화적 연결고리를 확실히 만들어낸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의 라이브 공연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한류를 뛰어넘는 문화 외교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음악이라는 보편적인 언어를 매개로 하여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서로 다른 문화권 사람들 사이에 진정한 소통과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경험을 넘어 각국의 관객들이 마음으로 연결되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며 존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날 급변하는 글로벌 사회에서 문화는 국가 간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찬원의 공연은 그 다리를 놓는 데 성공했고 음악이 가진 힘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를 통해 수많은 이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가능성을 발견했으며 이는 앞으로의 문화교류와 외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국 이찬원의 무대는 한류 문화의 위상을 한 단계 높이는 동시에 음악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소통수단임을 증명하며 문화 외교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뜻깊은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공연 현장에 도착한 깜짝 선물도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무대가 끝난 직후 이찬원은 직접 무대 아래로 내려와 커다란 선물 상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관중들은 술렁였고 누군가는 설마 진짜 팬서비스? 라고 외쳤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이찬원이 직접 제작에 참여한 전통 자개 거울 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선물은 각국 대표단과 특별 초청 손님들에게 전달되었고 이찬원이 하나하나 직접 인사하며 선물을 전하는 모습은 생중계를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었습니다. 단순한 기념품을 넘어 K문화의 뿌리와 감성을 담아 세계와 나누고자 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가 함께 전달된 것입니다. 이처럼 따뜻한 제스처는 공연보다 더 큰 감동을 남겼고 이번 무대는 단순한 한류 공연을 넘어 문화 외교의 성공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왜 이찬원은 특별할까요? 이미 여러 무대에서 명곡을 부르며 팬들의 찬사를 받아왔지만 이번 APEC 공연에서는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노래로 분위기를 바꾸고 감성으로 국경을 넘으며 행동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그는 진정한 문화 외교관이었습니다. 공연 뒤 진행된 만찬 자리에서는 관계자들이 오늘 이찬원의 무대는 문화와 사람을 잇는 다리였다고 입을 모았고 국내 언론은 이 소식을 앞다투어 헤드라인으로 보도했습니다. 공연 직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으로 뒤덮였습니다. 이찬원 때문에 눈물이 났다. K트로트의 세계화를 눈앞에서 본 역사적인 날이었다. 이찬원. 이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문화사절이다.
등의 댓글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 역시 그의 무대에 깊이 감동받았음을 표현하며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현장에 있던 팬들은 이찬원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 그리고 무대 위에서 내뱉은 한마디 한마디에서 진심이 느껴졌다며 그의 진정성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노래뿐 아니라 그의 태도와 마음가짐에서 진정한 예술가의 품격이 묻어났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음악과 문화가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힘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공연 영상이 유튜브에 공개되자마자 이찬원 APEC 레전드 모델 영상은 불과 하루 만에 조회수 200만 건을 돌파하는 기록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전 세계 팬들과 시청자들이 온라인으로 이찬원의 무대를 다시 보며 감동을 나누었고 댓글창에는 다양한 언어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SNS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확산은 이찬원의 음악과 메시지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이번 APEC 경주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인 문화 외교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직접 준비한 깜짝 선물, 혼을 담은 라이브, 그리고 진심 어린 태도는 노래가 가진 무한한 힘을 입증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무대를 통해 노래하고 세상을 울리며 문화를 전하는 진정한 예술가 이찬원이라는 사실을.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할 테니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